전에.
1. 공격을 시작합니다.
됐네. 그렇게 생각하니까 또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그 생각을 못했.
항상 몸 상태를 주시하시고 필요하면 절 부르세요.
마침 필요했어.
그래.
별수 없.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여기 둔피 잡았는데요, 탱커님들. 여기 둔피 잡았다니까요, 탱커님들.
안 들어와. 아, 라인이 때문에.
너 좋아해.
아, 진짜. 언제 들어갈 거야, 도대체. 돌진을 써, 그냥. 아,
이게 아니야.
저거 정도야? 아, 손불한다.
두 명. 나 bonjour.
나 혼자 궁 찼쥬?
반가워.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나한테 당신 무슨
개핀데 얘.
아이고.
아나 딸.
그냥 죽어있지 그랬어.
딸? 아, 힐 안 주네. 메르시 살아있는데.
미쳤어? 야, 나한테 선질풍으로 들어와?
언젠간 죽인다, 위도우. 나 둔피 또 잡았는데.
다시 해볼까?
겐지 또 해킹 계속하고 있는데.
<laughs>
개포비 사라짐.
와우!
너도 사라짐.
아, 게임 너무 어렵다. 뭐야, 탱커들 들어왔네? 들어가야 될 때 안 들어가고. 레전드.
어느
오케이. 라인 또 죽었어요.
아, 메르시 진짜 개도움 안 된다, 우리 팀. EMP를 터트렸는데 졌쥬?
훨씬 낫네.
일로와. 블루가.
아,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돼?
아, 못 이기는 판이라 그랬잖아. <laughs>
장전 완료.
아, 씨발, 이 새끼가 방해하는 거야. 예.
와.
다시 해볼까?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남은 시간 10초.
이게
EM
아, 씨발.
정신 똑바로 해. 지금부터 진짜.
아, 진짜 됐다. 저걸 부시고 들어오네. 먹었네. 레전드.
거점을 점령.
야, 맥크리 드는 게 나아.
레전드.
이 거점 공격을 개시하십시오.
그러게, 잘하네.
그냥 다 잡을게. 씨발 뭐 위도우냐. 두 명 잡아도 게임 끝나질 않아. 둠피 근처에 있는데.
필드 미.
정면이네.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아나 암살하는 거 잡을까?
그럴까? 해킹.
너무 암살을 쉽게 내줬는데 병신 새끼 저거.
아니, 그 암살을 그냥, 와, 던지는 거. 아예 봤어, 방금? 레전드였네.
어, 봤어. 이게 나는 둠피 위치를 봤는데도 거리 조절을 안 하네. 사람 새끼인가? 저 우클릭으로 진입했으면 내가 잡아줬어.
겐지 3층.
칼끝이 흔들리지 않아. 영혼 또한
둠피 완전 뒤돈다.
응, 봤어.
둠피 크게 돈다.
아유, 여기 밀라고? 윈스턴으로? 아유, 좀 더 야무져. 자탄오지? 그럼 들어가 버리네? 레전드.
둠피 해킹.
둠피 어디야? 네. 점.
끝. 아, 둠피역으로 나이스.
승리. 최고의 플레이.
동시 처치.